세린이랑 예린이 어디 갔지?
치,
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. 예린이 치즈 해봐, 치즈.
치.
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
이거는 멋쟁인데.
멋쟁인데, 그치?
이건 남자들의 거고 이건 여자들의.
예린아, 예린아 또 치즈 해봐. 이렇게 아니고, 요렇게. 치즈. 어, 이렇게.
이거, 이거는 내 살이잖아.
응, 치즈. 언니처럼. 이렇게.
이건 엄마, 엄마 내 아기 때 나 그 한 살이었어.
치즈. 어, 예.
예린,
예린아, 그거 뭐야?
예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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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아, 언니 아기 때, 언니 아까 예린이처럼 언니 아까 한, 한 살이었어.
코알라, 코, 코알라. 코알라. 안아줘? 코알라 안아줘? <laughs> 예린이 코알라 좋아? 얘는 엄마도 코알라.
나는 귀여운 토끼가 좋아.
어, 코코, 코알라.
나는 귀여운 핑크 토끼가 좋아.
진짜? 세린이 핑크 토끼 좋아?
나 귀여운 핑크 토끼 키우고 싶어. 아. 근데 핑크 토끼가 방구를 방구를 똥이랑 많이 싸 지저분하겠다. 똥 방구 똥 방구.
예린아, 엄마도 코알라 안으면 안 돼?
엄마는 지금 핸드폰 잡고 있잖아.
엄마도 코알라 주세요. 음, 엄마 주세요. 음, 엄마도. 싫어?
언니가 좋아? 언니가 좋아?
그럼 언니 줘.
언니 좋아?
언니 줄 거야?
아니.
안 돼. <laughs> 누구 거야?
예린이까?
그거 누구 거야, 예린아?
아니.
안 돼. 그거 누구 건데?
나.
나 거야?
엄마 이거, 엄마 이거, 어, 하와 하루와 하루와 하루, 하루와 할머니 집에 갖고 온 건데, 근데 할아버지가 갖고 버렸어.
예린 거? 응. 코코 코알라. 할아버지가 세린이 사준 건데, 그치?
어.
근데 예린이 좀 빌려주자.
어.
응,
근데 이거 하, 하루야 할머니 집에서 갖고 온 거야.
응, 맞아, 맞아.
응. 내가 봤어.
응. 예린아, 언니 뽀뽀해줘.
응. 음.
<laughs>
베이비 예린 친 조금.
엄마도 뽀뽀?
빠빠.